안녕하세요. 한동안은 사람 사는 것 같지 않게 다른 사람들에게 눌려 살았지만 요즘에서야 좀 정신 차리고 편안하게 지내고 있어요. 예전에 직장 상사분께서 인생은 핑크빛이 아니라며 그걸 받아들이고 살면 한결 세상 살기 편하다고 하셨는데 그 말을 고지 듣지 않아서 그런지 저는 늘 힘들었어요. 이제서야 그 말의 뜻이 뭔지 좀 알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 있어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건 가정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 딱히 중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살았는데 남편과의 관계가 틀어지면서부터 새삼 실감이 되더라고요. 신혼 초부터 우리는 크게 애정이 있는 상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부부의 형태를 유지했고 저도 남편을 엄청나게 사랑한다기보다는 무난한 감정을 갖고 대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사람이 저에게 아내로서 요구했던 것들은 대부분 다 해주었답니다. 자기가 밖에서 일하고 처자식들 먹여 살리기 바쁘니 본인 대신 시부모님께 잘 신경 써달라든지 아침 저녁은 진수성찬급으로 차려서 내놓는다거나 집을 깨끗하고 호텔처럼 유지해달라는 말들을 따라주었어요. 얼핏 보면 뭐 이런 가부장적인 남편이 다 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적어도 부부간에 서로 합의가 잘 이루어진 상태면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결혼 전에 인테리어 관련 일을 했었고 집이 깔끔하고 예쁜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동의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시부모님을 잘 챙겨달라는 게 좀 걸리긴 했지만 저희 시부모님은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으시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애들을 데리고 가서 두세 시간 정도만 시간을 보내도 만족하시는 분들이었고요. 하지만 남편은 반대로 저희 친정에 전혀 얼굴을 내밀지 않았어요. 일하느라 바쁘다는 이유로 말이에요. 심지어 제가 첫째 아들을 낳을 때도 옆에 있다가 전화 받고 뛰쳐나갔고 아이가 세상에 나오게 된 이후 한참 지나서야 헐레벌떡 뛰어서 다시 들어왔었어요. 그땐 아무래도 서운한 감이 있긴 했지만 그렇게 바쁜 남자를 남편으로 택했으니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갈수록 남편의 사업은 바빠지고 애를 키우면서 저도 정신이 없다 보니 이런 부분에 대해 아무래도 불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남편의 월 수입도 상당히 늘어나고 있었고 점점 불어나면서 적어도 월 이, 삼천 정도가 되었어요. 이걸 가지고 본인이 전부 생활비로 줄 수는 없고 그 안에서 얼마 빼고 하면서 일부를 저에게 주었답니다. 아이를 낳아 기를 때는 시터 비용이며 이것저것 포함해서 월 천만 원 정도 주었어요. 일단 저에게 있어 불편한 생활에 대해 단번에 해결해 주는 게 고맙긴 했지만 그러면서도 아이에겐 아빠가 없이 그리고 저에겐 거의 남편이 없다시피 한 생활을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지 모르겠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돈 잘 버는 남편 만나서 무슨 복이냐 하시길래 저도 제가 너무 사치스러운 생각을 했던 건가 싶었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 둘째가 태어났고 이때도 남편은 제 곁에 없었답니다. 남편도 바쁜 중에 눈치가 보이긴 했는지 저에게 가방을 사라며 천만 원을 떡하니 보내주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눈이 높아진 건지 아니면 뭐든지 돈으로 해결하려는 남편의 모습을 근본적으로 눈치를 채게 된 건지 크게 감흥이 없더라고요. 아이를 연달아 낳고 산후 우울증을 겪으면서 정서적으로 힘들어지다 보니 돈이 얼마나 내 앞에 온다고 해도 그렇게 마음의 안정이 쉽게 찾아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따로 타인들에게 저의 상태를 털어놓지도 못한 채 말없이 우울증을 앓으며 아이들을 시터 아줌마와 함께 키워냈죠. 아이들이 커가면서 욕심도 좀 생기기도 하고 시부모님이 교육열도 엄청난지라 사교육을 돌리며 이것저것 하다 보니 지출이 매달 꽤 크게 늘었어요. 정작 남편이 저에게 가방값이라며 던졌던 돈도 교육비로 다 들어가게 되었고 그 돈을 저에게 쓰고 싶진 않더라고요. 남편이 준 돈은 내가 이렇게 정서적으로 느끼는 괴로움에 대한 값으로 느껴져서 아이들을 위해 쓸 수 있을지는 몰라도 제 즐거움을 만드는 데엔 사용하고 싶지 않았어요. 사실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저 역시 남편을 돈 버는 기계로 생각하며 그냥 써버렸으면 됐을 텐데, 그렇다고 그만큼 남편을 사랑하거나 애태워서 그런 것도 아닌데 왜 그랬던 걸까요? 그저 저는 남편과 인간 대 인간의 관계를 원했을 뿐인데 남편은 그조차도 저에게 사치스러운 여자라며 주제를 모른다고 화를 버럭 내더라고요. 한창 애들은 초등학교, 중학교를 향해 커가고 있고 저는 그저 어쩌다 숨 돌리고 친구들을 잠깐 만나 차 마시는 정도의 생활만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면서도 주변에 일하고 있는 아이 친구들 엄마를 보니까 좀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나도 결혼 전에는 저렇게 살던 때가 있었는데 내 능력으로 내 수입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씩 생기게 되었어요. 물론 남편이 버는 것과 비교하면 턱도 없겠지만 그래도 제 자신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성취감을 느껴보고 싶었거든요. 당시에 저는 남편 인생의 부속 퍼즐 같은 삶이라고 느끼기도 했고요. 그래서 좀 더 일을 알아보던 중 제가 가입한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한창 저처럼 아이 엄마들이 씨이오로서 활동하고 있는 내용들이 보이더라고요. 꽤 많은 사람들이 활약하고 있는 걸 보니까 참 멋지게 느껴지기도 하고 저도 그런 흐름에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감히 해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게시물들을 쭉 둘러보는 와중에 왠지 모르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 없는 이상한 광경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건 너무 익숙해서 도저히 그냥 넘길 수 없는 상황을 말이에요. 어떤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의 게시물이었는데 거기에는 제 남편의 사진이 떡하니 걸려 있었어요. 사실 제 남편이 사업을 하고 있고 이 업계에서 조금 이름을 알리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개인적으로 누구와 만남을 갖고 사진이 돌고 있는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마 사업상 홍보용으로 만났을 거라 생각했고 그 게시물에도 글이 적혀 있긴 했어요. 그런데 왜 그 사진을 보는 제 기분은 썩 좋지 않았던 걸까요? 쉽게 눈을 뗄 수 없었던 그 사진을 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요즘 무척 자극받고 있는 나의 존경하는 거래처 대표님. 인간적으로도 너무 멋지고 훌륭하신 분. 이렇게 저희 남편을 지칭해 두었는데 사진 안에서 제 남편은 한참 머쓱한 얼굴로 세상 다정하고 인자해 보이는 미소를 지으며 그 게시물 주인인 여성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더군요. 내 남편인데 집에선 보기 힘든 내 남편이 밖에서는 저렇게 다정하게 다른 타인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여기저기 다니고 있다는 생각을 하니 감정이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다가 남편과 같이 와인잔을 들고 있는 여자는 제법 미인이더라고요. 얼굴도 작고 오밀조밀 예쁘게 생긴 데다가 남자들이 무척 좋아할 만한 그런 외모를 갖고 있었죠. 같은 여자인 제가 봐도 저렇게 예쁜데 우리 남편 눈에 저 여자는 어떻게 보일까? 그리고 내가 모르는 곳에서 저런 사람들을 자주 만나고 다니는구나 싶어서 썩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이상하게 그날 아이들 숙제며 학원 픽업도 대충 한 채로 그 여자의 계정으로 들어가 한참 동안을 염탐하고 들여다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괜한 자격지심으로 내가 이렇게 끌려 들어가 추하게 들여다보고 있구나 했는데 저를 이렇게 그 안으로 끌어들이게 된 건 결코 우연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거의 몇 시간을 소모하며 둘러봤던 그 여자의 상황을 보니 게시물 곳곳마다 우리 남편과 연관성이 있는 듯한 내용이 보이는 게 아니겠어요? 남편이 지방의 가족들을 위해 사둔 작은 건물이 있는데 그 근처에 맛집이 있어요. 가끔 아이들이나 시부모님 데리고 그리로 내려갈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와 함께 그 근방을 돌아다닌 듯한 사진이 있었고 결정적으로 뭔가 선물을 받았다며 찍은 사진 안에는 제 남편의 모습이 찍혀 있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남들이 볼 땐 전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할 수 없는 사진이겠지만 아무리 집에 잘 들어오지 않는 남편이라도 십 년이 넘도록 부인으로서 살고 있는 제 눈에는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죠.
양옆으로 살짝 탈모가 온 듯한 그 머리 모양은 제 남편이 확실했거든요. 게다가 대표님이라며 실컷 치켜세우며 둘이 어디 모임에서 다 같이 찍은 사진들이 있기도 했지만 단둘이 다닌 듯한 흔적도 꽤 보였어요. 그리고 일 년 전쯤 저에게 갑자기 선물이라며 사온 명품백도 그 여자 게시물을 타고 타고 올라가서 조회해보니 같은 시기에 똑같은 걸 선물했지 뭡니까. 뭐 때문에 이런 짓을 굳이 피곤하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인터넷으로 바람이나 불륜 같은 걸 검색해서 남자들 특징을 찾다 보니 상간녀와 본처에게 같은 걸 해야 뭐 헷갈리지 않는다잖아요. 별 말 같지도 않은 지저분한 이유들이 있구나 싶어 기가 막혔고, 사실 더 어이없고 황당했던 건 그 여자는 유부녀였어요. 심지어 결혼해서 이제 두 살 배기 아기를 두고 있었는데 화장품 같은 걸 팔고 있는 작은 쇼핑몰 사장이더군요. 자기 홈페이지에선 그렇게 능력 있는 엄마, 사회적으로 뛰어난 엄마, 씨이오를 강조해놓고 좋은 엄마이며 좋은 아내임을 강조하더라고요. 예쁘장한 얼굴을 하고 이미지도 상당히 좋은 것 같더군요. 그런 여자가 나이가 띠동갑은 훌쩍 넘는 우리 남편 같은 사람을 만나다니, 저희 남편과 저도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 말이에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저는 남편이 들어온 시기를 기다렸다가 괜히 시부모님 핑계를 대고 다 같이 집에서 약속을 잡았고 남편 비위를 맞춰가며 어떻게든 집으로 오게 했답니다. 뭔가 증거를 찾아내고 싶었지만 남편은 종일 핸드폰을 놓지 않았고 아이를 시켜서 핸드폰을 만져보게라도 하려고 했지만 비밀번호를 걸어놓고서 애들도 절대 못 만지게 하더군요. 결국 얻은 것이 하나도 없는 채로 그냥 있는데 진짜 앞이 막막하고 비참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매일 그 여자의 홈페이지나 개인적 일상이 올라오는 에스엔에스를 보고 있자니 맨날 생글생글 웃으면서 내 남편의 흔적을 살짝 남겨놓고 돈까지 잘 버는 그 여자가 너무 증오스러워 견딜 수가 없었어요. 사실 이 모든 행위의 주체는 제 남편이었지만 도저히 증거를 잡아낼 수 없도록 꼼꼼히 막고 있는 모습을 보자니 참을 수가 없었죠. 친구에게 지인의 일인 것처럼 말하고 어찌어찌 변호사를 구해 상담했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런 애매한 증거를 갖고 터뜨려봤자 제가 얻을 수 있는 건 별로 없더라고요. 저라고 돈을 엄청 뜯어내고 그러고 싶었던 건 아니었고 사실 남편에게 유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그쪽이 더 잘못이 많긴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고 집에 있는 가정부이자 보모 그리고 기계처럼 취급하며 모든 생활을 차단하는 남편에게 심한 분노를 느꼈어요.
어떤 방면으로건 크게 상처를 주고 싶었고 본인도 가정에 있는 여자인 주제에 똑같이 가정을 갖고 있는 여자인 저를 이렇게 우롱하는 그 상간녀도 가만둘 수 없었죠. 이런 상황에 대해 저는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끙끙 앓았고 이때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 흰머리가 머리 절반을 다 덮을 정도였습니다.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길을 걷다가 주저앉기도 하고 그래서 병원에 가니 딱히 원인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있다가도 울컥해서 혼자 버럭 소리를 지르고 울기도 하고 밤에 깨서 토하기도 하는 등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정말 내가 먼저 죽겠더군요. 그러다 나중에 아이 친구의 엄마가 남편이 바람피웠다는 사실에 절망해서 온 힘을 다해 싸우다가 큰 병을 얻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저도 기력 없어 죽겠는데 평소 아이들끼리 잘 지내던 사이라 겨우겨우 가서 위로 아닌 위로를 하고 왔는데요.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있으려니 아무리 내가 이렇게 그들 때문에 심적으로 힘들고 고생해봤자 병 걸리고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되면 그걸 누구에게 하소연하겠나 싶더군요. 그런다고 내 몸이 정상이 될 것도 아니고 어찌됐든 내 인생, 아이들 인생, 우리 부모님의 인생만 고달파질 것 같았어요. 이때 크게 느낀 바가 있어 한동안 생각을 많이 하며 지내다가 저는 결국 큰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다시 생각해봐도 내가 어쩌다 이런 경우를 택했을까 싶어 좀 놀랍기도 했지만 이게 저에게 있어 유일한 살길처럼 느껴졌죠. 아파서 정신 못 차리고 있던 와중에 다시 조금 기운을 차리고 잔뜩 망가진 몰골을 다시 손질하고 다시 사람 행색을 가지게 되었어요. 잠들어 있는 아이들 보면서 그리고 거울 속 제 자신을 보면서 이제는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얼마 안 가 제가 발길을 향하게 된 곳은 상간녀가 대표로 있는 그 쇼핑몰이었습니다. 이런 결정을 하기까지 제 안에 많은 싸움이 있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쪽을 택해야겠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대로 참고 살면서 날 죽이고 저들을 살게 두느냐, 아니면 난 살고 저 둘을 죽이는 쪽으로 가겠냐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하나의 결론이 나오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 그 여자가 대표로 있는 쇼핑몰에 취업하겠다는 생각까지 이르게 된 것이고요. 아마 당시 제가 이런 상황들을 누구에게 상담이라도 했더라면 다들 미쳤냐고 하며 어쩌다 머리가 그렇게 된 거냐고 할 것 같아요. 제 독단적으로 결심해서 질러버린 일이기 때문에 누구의 충고도 듣지 않고 이런 행동을 했어요. 하지만 의외로 제가 그곳에서 지내는 동안 시간은 참 지루하게 흘러갔고 꽤 오랜 시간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 여기 쇼핑몰에 들어가겠다고 면접 봤을 때도 그 여자가 직접 면접을 본 것도 아니었고 아무리 소규모 회사라지만 나름 체계가 갖춰져 있어서 그런지 한참 아래 직원들이 진행했으니까요. 사실 그 여자가 제 얼굴을 알 것 같지도 않았고 저는 나름 큰 배짱과 각오를 다지고 들어온 주제에 마주치면 어떡하나 가끔 두려울 때도 있었답니다. 그러나 예상외로 일하는 내내 화려한 그 여자의 업적을 홍보하는 일에만 조금 참여했을 뿐 직접적으로 맞닥뜨린 일은 일 년이 넘도록 없었어요. 당시 남편에겐 제가 이제 직장을 다닐 거라고 말을 해두긴 했는데 남편은 그러거나 말거나 상관없지만 아이들 키우거나 시부모님 신경 쓰는 데는 해를 끼치지 말라고 하더군요. 이미 이런 말이 오가는 순간부터 저는 남편과 마음으로 이혼했다고 계속 속으로 되뇌었고 어떻게든 제 자신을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 모욕적인 얘기들은 걸러듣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 쇼핑몰은 참 아이러니하고 가증스럽게도 결혼하고 난 뒤에 경력 단절이 오래된 여성들, 애기 엄마들을 우선적으로 뽑아서 인재로 성장시킨다는 마인드더군요. 저는 그런 대단한 마인드를 갖고 있는 이 회사 대표님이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일단 최대한 입을 다물고 제 위치를 알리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들어가 보니 그 누구 하나 저한테 관심 갖지 않아서 어찌 보면 참 허무할 정도더군요. 뒤돌아보면 참 대단한 게 저도 그렇게 육 년간을 그 회사에서 있었어요. 그냥저냥 성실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택배 처리를 하는 일부터 나중에 홈페이지 작업이나 마케팅 관련 일을 하는 것까지 다수의 일들을 받으면서 말이에요. 그런 와중에 일 년 차가 넘어가고 나니 대표와 지나치듯 마주치게 되었는데 그 여자는 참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대단한 외모이긴 했어요. 저는 무슨 길에 서 있는 돌하르방 보듯이 그냥 지나쳐버리고 자기 업무 지시만 간단히 하고 사라지더라고요. 속으로 너무 화가 끓고 견딜 수 없었지만 막상 눈으로 마주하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차근차근 정보를 모으고 싶어서 호랑이 굴로 들어오게 된 건데 여러모로 분하더군요. 그러나 그렇게 지내는 동안은 저에게도 아주 죽으란 법은 없었던 것인지 조금씩 친해진 직원들, 윗사람들로부터 조금씩 정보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회사 안에서 말도 없이 일만 묵묵히 하고 사람들 모임에 잘 안 끼는 저라서 그랬는지 몰라도 밥 먹을 때는 잠깐 회식하거나 회사에서 파견 나갈 때에나 말들이 꽤 돌고 있더라고요.
보통 회사에서 제일 욕 많이 먹는 게 사장님이라지만 여자의 쇼핑몰 역시 만만치 않았죠. 저도 꽤 충격적이었는데 회사 직원들도 쉬쉬하면서 그 여자의 불륜 사실이나 남자 관계가 꽤 복잡하다는 걸 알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래도 이 여자가 자기에게 월급 주는 회사 대표이기도 하고 정작 본인들에게 뭔가 해를 끼치거나 엮이는 것도 없고 비즈니스적으로는 만족하니 입을 닫고 있었어요. 저도 그 사이에 껴서 무슨 일이냐며 모르는 척 물었고, 그러면서 그들이 해주는 말에 저는 억지로 표정 관리를 하며 내용을 듣게 되었답니다. 사실 이거 비밀인데요. 절대 아는 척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사장님이 제대로 물어버린 거래처 대표님이 있는데 아, 그렇고 그런 관계인 것 같더라고요. 아휴, 솔직히 우리 사장님 남편분 진짜 착하시고 애기도 너무 예쁜데 그런 거 하나도 모르고 있는 거 보면 좀 불쌍해요. 아무래도 그 거래처 대표라는 사람이 제 남편인 것 같아서 저는 여전히 모르는 척 용서가며 꾸역꾸역 떠보기 시작했고 직원의 입에서 나오는 내용에 힘겹게 귀를 기울였어요. 듣고 보니 아무리 봐도 어떻게 봐도 그는 내 남편이 맞았고 심지어 실명까지 이야기하더군요. 그 왜 거기 있잖아요. 리움 이용주 대표님이요. 우리 사장님이 맨날 에스엔에스에서 존경하는 분이라고 올리는 사람. 얼핏 보면 둘이 나이 차이도 너무 많이 나니까 다들 크게 생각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저번에 여기 막내 직원들도 그렇고 둘이 차 타고 같이 나가는 거 몇 번씩 봤대요. 아, 그리고 그 대표님이 저번에 한번 오셨을 때 보니까 아주 눈에서 꿀이 떨어지더라고요. 나이도 곧 오십이 다 될 것처럼 생겨가지고 한창 어린 애 엄마랑 뭐하는 짓거린지. 아, 분명 처자식이 있을 텐데 말이에요. 그 처가 바로 나라고 속으로 몇십 번이나 되새기면서 콩콩거리는 가슴을 겨우 누를 수밖에 없었어요. 이걸 녹음해서 따내야 하는데 아쉽게도 이땐 기회를 놓쳐버렸고 저는 좀 더 많은 증거를 모으기 위해서 나중엔 저도 뭔가 기밀을 발견하고 알아내서는 녹음기를 켜고 은근히 물어보게 되었는데요. 증거를 모으는 내내 다행인 듯 하면서도 절망적이었던 건 생각보다 많은 직원들이 이 여자와 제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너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몇 번이나 중간에 모든 일들을 다 뒤엎고 싶었지만 허벅지를 억지로 찔러가며 참기만 했어요. 남편도 그닥 집에 관심 없고 들어오지도 않고 애들 학교 올라가는 것이나 보고받을 뿐이었고 저 역시 남편의 근황에 대해 전혀 모르는 척하게 되었죠. 솔직히 제가 육 년이나 이런 걸 보고 참았던 이유는 어줍잖게 이런 일에 대해 꼬리나 밟고 터뜨려서 저 둘을 겁점 주고 끝내려던 건 아니에요. 이 말 같지도 않은 연극 같은 부부 생활이 싫어서 둘째가 성인이 될 때까지만 참았다가 이혼을 하기 위한 준비였어요.
저 여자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를 다니며 저도 나름의 창업 공부를 하고 현장 감각들을 배우면서 이혼한 뒤에도 살아갈 준비를 해왔어요. 이 회사는 저에게 단지 이혼을 위한 증거 수집용이었을 뿐이었고요. 시간이 지나 막내까지 대학에 들어가게 되었고 저는 자격증 공부에 회사를 다니면서도 끊임없이 아이에게 신경을 써서 그런지 그럭저럭 괜찮은 곳에 합격을 하게 되었죠. 곧장 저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더니 무슨 성가신 일을 벌이는 거냐며 짜증부터 내는 그에게 다량의 자료들을 준비한 파일을 집어 던졌습니다. 남편은 진저리가 난다는 표정으로 그 파일을 집어들더니 넘기는 내내 말을 하지 못하고 저와 그 파일을 번갈아 보며 점점 인상을 쓰더군요. 저보고 나이 먹은 아줌마가 추잡하게 어린 여자한테 질투나 하고 있다면서 씩씩거리긴 했지만 이혼해주지 않으면 이 자료를 당신 회사에 다 뿌려서 이혼 위자료도 챙겨주지 못하고 거지로 살게 만들겠다고 하니 그건 또 걱정되나 봅니다. 그 정도로 망할 일은 없겠지만 대표로서 명예는 말도 못하게 깎일 테니까요. 집은 이렇게 일단락 되었고 이혼 소송을 벌이는 중에 있으며 저는 그 여자에게도 서서히 피를 말려나가는 작업을 시작했어요. 남의 남편과 얽혀 더러운 짓을 해가며 멀쩡한 남의 집 처자식 기만한 죄에 대해 제대로 벌을 주고 싶었어요. 일단 쇼핑몰 직원들에게 내가 바로 그 대표의 아내라고 알렸고 다들 충격과 공포에 휩싸이는 와중 저는 일을 탁탁 진행했어요. 처음 들어갔을 때 말단 작업부터 해서 웬만한 단계별 거래처나 일하는 과정들은 다 깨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 거래처들에게 이 쇼핑몰 대표가 하고 다니는 짓에 대해 두루두루 알렸어요. 현명한 엄마, 성공한 아내 이미지로 사업을 끌고 나가는 회사에서 심지어 그걸 주장하고 있는 사장의 멀쩡한 처자식이 있는 남의 집 남편과 수년간을 불륜 관계였다는 것을 말이에요. 곧 다 드러날 거고 그럼 여기 망하는 건 순식간일 텐데 계속해서 거래를 유지해도 되겠냐고 슬쩍 알리게 되었죠. 사실 이미 제 입장을 여기 직원들에게 밝히고 난 후부터 소문은 바람을 타고 금방 퍼져나가게 되었고 에스엔에스 계정에는 우리 회사며 남편 회사에 엮여있는 상황들에 대해 슬슬 의문을 갖는 내용들도 떠다니게 되었어요. 제가 굳이 이 여자네 가족들에게 알리지 않아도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 씨이오가 하는 쇼핑몰이다 보니 이 여자의 남편도 자기 부인 일이라는 걸 알겠죠. 이후 이 여자는 저를 가만두지 않겠다며 명예훼손이니 뭐니 협박 문자를 엄청나게 보내오고 있고 저희 남편도 만만치 않은 대응을 해대고 있긴 하지만 저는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두었기에 크게 타격 입을 정도의 걱정은 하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혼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에게 오픈하지 않을 수 없었기에 결국 말을 했어요.
두 아들 모두 어릴 적 아빠와 보낸 시간들이 거의 없었고 자라는 와중에 본인들이 느꼈던 게 있었던 건지 아빠 없이 사는 삶은 아무렇지 않다고 하더군요. 한편으론 미안하기도 하고 약간은 마음이 놓이는 부분도 있고 저는 그저 아이들과 셋이서 저 역시 독립적으로 잘 살아가길 바라고 있어요. 지금까지 저에게 있어 거의 수년간 전쟁과도 같은 날들이었지만 이제서야 겨우 잠을 제대로 좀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있어 결혼 생활이라는 건 정말 끔찍했고 남편의 외도라는 세계는 상상 이상으로 흉악한 범죄도시 같은 느낌이었어요. 다시는 이런 삶에 엮여서 살고 싶